진짜 상상조차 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코로나에 걸리다니, 내가 확진이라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래릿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제목처럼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어, 정확히 말하면 걸렸었죠. 그래서 정말 한 달 넘게 기침을 계속해가지고 도저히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 그리고 솔직히 뭐 좀 귀찮아가지고 하기 싫은, 아, 그때는 미처 몰랐죠. 제가 일주일 넘게 삼십구 도에 가까운 고열이 지속되고 오한, 기침, 근육통, 두통, 설사, 구토 증상과 함께 퇴원이 무려 세 번이나 미뤄질 정도로 아, 정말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어, 저는 자가격리, 생활센터, 이 병원에서 총 삼 주 동안 이 세상과 격리된 채로 코로나 증상과 외롭게 싸워야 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단순히 코로나 확진, 병원 입원 등의 후기는 아니에요. 제가 삼 주라는 시간 동안 이 지독한 병에 걸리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들, 깨달은 거, 그리고 나아가서 그 짧은 기간 동안 이후에 얼마나 제 삶이 달라졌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가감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요, 코로나에 걸려서 뭐 자가격리나 입원을 한 사람들은 물론이고, 뭐 걸리지 않았더라도 뭐 막연한 걱정이나 두려움, 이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면 이건 단순히 코로나에 관한 게 아니라 우리 인생 전반에 걸쳐서 꼭 필요한 이야기가 될 거니까요. 아, 너무 거창한가? 여러분들이 코로나에 걸렸을 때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세 가지만 명심하시면 그 어떤 두려움이나 위기가 와도 무탈히 잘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간직해야 할 마음가짐 첫 번째, 바로 여러분은 안전하다는 사실이에요. 이 코로나로 자가격리를 하거나 혹은 확진 판정을 받아서 센터나 병원을 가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일이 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언론에서 떠들어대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아, 코로나에 걸리면 그전으로 절대 되돌아갈 수 없다. 폐가 손상되고 여러 가지 후유증이 발생할 수 있다. 이 머릿속에서 온갖 상상이 펼쳐집니다. 아, 나 이러다가 일상생활이 아예 불가능해지는 거 아니야? 뭐 제가 과장을 하는 것 같지만 이 병원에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들은 이 뉴스랑 인터넷 기사에서 본 자료들을 막 나열해가면서 이런저런 걱정을 하고 서로 토론을 하는데 꽤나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근데 이 내용들이 정말 사실일까요? 이 언론이 객관적인 팩트만을 말한다고 믿는 건 우리가 대학만 가면 평생 먹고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똑같아요. 아, 뭐 적절한 비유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 언론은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자극적인 요소를 집어넣는 게 그 이윤을 달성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어, 저는 물론 이 뉴스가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리고 생각보다 주관적일 때가 많죠. 어쨌든 이 취재와 전달도 사람이 하는 거고, 그리고 이 사람이란 존재는 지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또 좋은 소식보다는 부정적인 이슈를 다루는 게 훨씬 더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분명 특정 사례, 즉 시청률에 유리한 사례, 그런 거를 선택적으로 보도하는 일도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요, 모든 정보를 진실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지식이 팩트일 수도 있지만 그 가능성만큼이나 잘못된 사례일 확률도 높습니다. 어, 심지어 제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사람들이 지나치게 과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저 감기의 한 종류고 뭐 감염률이 높긴 하지만 극히 일부 심각한 환자들을 제외하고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병입니다. 네, 물론 뭐 의사 한 명의 의견을 일반화시킬 수는 없겠지만 저는 무엇이 팩트인가를 말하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팩트가 아니라 내가 어떤 생각과 마음가짐을 갖고 있느냐. 어, 사실 대부분의 병은 스트레스가 원인이다, 이런 말은 이미 연구와 통계를 통해서 밝혀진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불안해할수록 오히려 증상은 더 심해지고 또 없던 증상도 더 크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요, 없는 병을 혹은 심각하지도 않은 증상을 부풀려 과장하고 미리 걱정하지 말자고요. 대부분은 감기처럼 지나갈 거고요. 후유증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있냐에 따라 충분히 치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모든 의료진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낮밤 가릴 새 없이 이십사 시간 케어를 해주거든요. 뭐 조금이라도 증상이 생기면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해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해줘요. 뭐 적절한 약을 처방해 주시고 필요시 뭐 수액, 호흡기, 치료제 바로 투입이 되고요. 또 불안함을 느끼면 언제든 도움을 청할 수가 있어요. 어, 참고로 이 모든 것들은 전부 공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딱 하나만 신경 쓰면 되는 거예요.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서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거. 그것만 생각하고 부지런히 밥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근데 그렇게만 하면 나머지는 정말 프로페셔널하고 친절한 의료진들이 알아서 해줍니다. 어, 이게 제가 뭐 병원에는 이 주 동안 입원을 하고 뭐 센터까지 포함하면 삼 주 동안 치료를 받으면서 실제로 경험한 지극히 솔직한 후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고, 여러분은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의 건강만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애쓰고 있으니까요. 뭐 그 어떤 증상이 생기더라도 바로 치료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충분히 갖춰져 있으니까. 네, 뭐 제가 알기로 다음 달부터는 이 입원 대신에 자가격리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래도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이 의료진들이 세심하게 케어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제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는. 자, 그 다음 이 코로나에 대한 마음가짐 두 번째, 바로 마음껏 걱정하자입니다. 에? 아니 뭐 방금 전까지 걱정하지 말래매, 안전하다며. 네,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자, 우리가 스무 살이 넘어서 이제 성인이 되면 철이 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막 무슨 척하는 고수가 됩니다. 괜찮은 척, 담대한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기 싫고 가족들에게 걱정을 끼치는 건 이 죄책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다 큰 어른인데 징징댈 수만은 없으니까. 바로 이런 철든 생각과 마음이 여러분을 더 아프게 만듭니다. 안 그래도 서러워 죽겠는데 더 힘들고 더 우울하고 더 슬프게 만들어요.
그렇게 우리는 점점 약해져만 갑니다. 아, 나 힘들어, 아파 이렇게 말하는 건요, 절대 어리고 철없는 행동이 아니에요. 아니 뭐 코로나가 심각한 병이든 아니든 별 증상이 없든 어쨌든 여러분은 남들은 모르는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뭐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최소 십 일간 모든 세상과 사람들로부터 철저히 단절되고 분리됩니다. 이 격리라는 단어가 익숙해져가지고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흔한 창문조차 열 수 없고요. 뭐 그 흔한 산책, 카페 가기, 수다 떨기 이런 것조차 허락되지 않습니다. 뭐 전화통화? 뭐 그 정도는 가능하지만 여러 사람들하고 함께 있기 때문에 눈치가 보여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 침대에 누워서 멍 때리거나 노트북 보거나, 근데 뭐 그것도 별 의욕이 없고, 뭐 심지어 제가 있었던 곳에선 티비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아프기까지 해봐요. 위로해줄 사람도 없어, 주변엔 기침 소리만 들려. 아, 이 정도면 충분히 힘든 상황 아닙니까? 이게 뭐 나 이만큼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그냥 징징대는 소리로만 들리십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누가 봐도 힘들고 외롭고 지치는 상황이니까. 근데 왜 괜찮은 척을 하는 거죠? 대체 왜? 사실 전혀 괜찮지 않으면서? 이런 거짓말쟁이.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 참고 인내하는 것을 중시해왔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 힘들다고, 아플 때 아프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냥 참고 삭힙니다, 혼자서. 이런 행동은 언뜻 어른스럽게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이렇게 우리는 아픔과 상처를 무의식에 숨겨놓게 되고, 이는 결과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유발합니다. 당장에는 사는 게 바빠서 잊어버리거나 뭐 지나간 일이야 이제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거는요, 과거의 아픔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어떤 사건, 뭐 그 사건이 작든 크든 이 스스로 그 일로 인한 고통을 바라보고 위로해주고 치유하지 않는 이상에는 힘들었던 기억은 끝까지 우리를 괴롭힐 거예요. 뭐 제가 부정적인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심리학과 같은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그 어떤 학문에서도요, 상처와 트라우마는 저절로 사라진다고 말하지 않아요. 반드시 치유되어야 하는 아주 중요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뭐 그렇지 않으면 이 심리 상담이라는 것도 존재하지가 않겠죠. 자, 다시 이 코로나 확진의 상황으로 돌아와서 앞서 말했듯이 여러분은 지금 충분히 힘들고 아파요. 뭐 증상이 없더라도 이 격리 생활은 심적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도 여러분의 아픔을 숨기고 또 억압할 건가요? 이 감정이라는 거, 특히 아프고 힘든 마음은요, 제때 표현하고 위로해주지 않으면 무의식에 저장이 되고 억압이 됩니다. 그리고 그 억압된 감정은 시간이 지나서 분명 폭발할 때가 반드시 와요. 여러분도 살면서 한 번쯤 경험해 봤을 거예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잊고 살다가 이 과거의 일과 비슷한 상황을 만났을 때 그 상처의 기억이 갑자기 내 마음을 막 들쑤셔놔요. 도저히 컨트롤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지거든요. 코로나에 걸린 상황 혹은 걸릴까봐 두려운 상태, 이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을요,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물론 우리는 안전하고 또 감기처럼 별일 없이 지나갈 거예요. 하지만 이것과는 별개로 내가 느끼는 감정도 중요합니다.
무조건 참고 인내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절대 좋은 것만이 아니에요. 아프고 힘든 마음을 지금 감싸주지 않으면요, 나중에 더 큰 아픔의 기억으로 우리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요? 어, 평소에 못했던 어리광을 막 부려보는 거예요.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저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지 말고 나 너무 아파, 진짜 미칠 것 같아 엄마, 이렇게 징징 대보는 겁니다. 아, 막 생각만 해도 불효를 저지르는 것 같죠? 근데요, 여러분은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기 싫어서 나의 슬픔을 숨겼습니다. 참고 삭혔어요. 뭐 철은 들었겠지만 대신 우울해졌고 불쌍해졌습니다. 나도 이 아픔을 느끼는 나약한 인간인 것 뿐인데 대견한 척, 강한 척 하느라고 힘을 잔뜩 쥐고 살았던 거죠. 그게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이 뭐 슈퍼맨입니까? 예수입니까? 이 신 앞에선 우리도 가끔은 무너지고 징징대고 싶은 어린아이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만 자만 떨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세요. 물론 뭐 상대방은 걱정을 하겠죠. 근데 여러분이 괜찮다고 아무리 method 연기를 해도 어차피 그들은 계속 걱정하고 불안해할 겁니다. 네, 엄마의 짬바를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숨소리만 들어도 알거든요. 이 코로나 확진, 자가격리 혹은 막연한 두려움, 이런 상황이 주는 감정 자체를 아무렇지 않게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노력을 해보는 거죠. 스스로 너무 가혹하게 참지 말고, 아, 인생 진짜 뭐 같다, 너무 아프다, 짜증난다, 이런 감정을 충분히 배출하는 겁니다. 뭐 친구한테 전화해서 너무 외롭다고 하고 마음껏 툴툴거리고, 여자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여자친구가 없나? 네, 죄송합니다. 막 어리광 피우는 거예요. 이 감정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조금은 여러분의 마음이 후련할 거고 또 그들의 위로에 힘이 날 거거든요. 물론 이렇게 해도 계속 힘들겠죠. 하지만 이 악물고 버티고 억지로 막 긍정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보다 이렇게 감정을 배출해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 지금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은 물론이고 나중에도 트라우마가 아니라 그냥 추억으로 남게 돼요. 그러니까 단지 이 코로나 확진의 상황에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여러분의 감정을 표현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 처음에는 오히려 반감이 생기고 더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응이 되다 보면 여러분은 확신하게 되실 거예요. 아, 힘들다고 또 슬프다고 말하는 게 오히려 좋은 거구나. 충분히 표현해도 괜찮구나. 내 마음이 더 편안해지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 코로나에 걸렸을 때 마음가짐 세 번째, 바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게 내용이 생각보다 길어져서 나머지는 제가 블로그에 작성을 해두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이제 코로나 후유증으로 체력이 약해져가지고는 아니고, 네, 좀 배가 고프네요. 일단 밥 먹으러 가요. 코로나 확진, 또 자가격리를 하고 있을 때, 혹은 코로나 후유증에 대한 걱정이 들 때, 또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을 때, 오늘 말씀드린 이 두 가지만 기억하고 적용을 하셔도 아주 평온하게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제가 블로그에 작성해 놓은 이 일, 이 편의 모든 내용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 또 중요하거든요. 어, 저는 이걸로 이 삼 주라는 가혹한 격리 생활을 나름 잘 이겨낼 수 있었고, 또 퇴원 후에도 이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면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이 제 블로그 글을 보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또 힘이 되었다는 메시지를 주셔가지고 어, 분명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은 코로나에 관련된 것이었지만 어, 사실 본질적으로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어, 사실 제 입장에서 코로나 확진을 받았다 이런 사실을 이렇게 대놓고 얼굴을 까고 유튜브에 올리는 게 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뭐 사람들이 색안경을 낄 수도 있고 뭐 저한테 그리 좋게 <laughs> 작용할 것 같진 않은데 어, 그럼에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워낙 코로나로 마음이 너무 힘들었어서 그 마음을 너무 잘 아니까. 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부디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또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해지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편안함이 먼저, 나머진 그 다음 라는 제목의 전자책을 최근에 썼어요. 아, 근데 이 제목 좀 죽이지 않나요? 아, 제가 나름 야심차게 한번 지어봐. 이 책은 지금 당장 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뭐 코로나라는 걸 떠나서 평소에 우리가 불안하고 우울하고 또 무기력하고 조급하고 그런 감정을 굉장히 많이 느끼면서 살아가잖아요. 어, 저도 늘 그런 감정 때문에 힘들었고 또 무려 이 년 넘게 일을 쉬어야 할 정도로 굉장히 우울감에 빠져 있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그런 일로 힘들었을 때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었는지, 네, 그런 이야기들을 진솔하게 담아낸 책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지금 한시적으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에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내용도 길지 않고 부담 없이 읽으실 수 있고요. 어, 무엇보다 여러분의 마음이 훨씬 더 편안해지실 겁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것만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뭔가 마음이 힘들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은 안전하다는 사실을, 그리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마지막은 원래 이렇게 오그라든다는 것을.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